노이만 효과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노이만 효과는 천구백이십 년대 개발된 방법으로 원뿔 또는 반구형의 금속 라이너를 폭약에 넣어 기폭시키면 금속 미립자가 무리를 형성하여 거센 제트를 형성하고 폭약의 폭발 에너지를 특정한 방향으로 집중시켜 천공 및 절단에 이용된다. 독일에서는 노이만 효과라고 하고 미국에서는 먼로 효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제 K사 성형 폭약인데요. 어, 이 폭약이 이제 천공하고 절단에 사용되는 폭약입니다. 그러니까 이 폭약이 이 구리 라이너를 한쪽 방향, 특정한 방향으로 하면 제트기류가 형성돼서 이제 천공된다는 단면도고요. 이 제품에 의해서 이제 절단된 겁니다. 이렇게 천공되고 큰 기둥 이렇게 절단시키고 한 삼 분 되는 동영상인데요. 이게 이제 기본, 그러니까 음성은 안 나옵니다. 이제 기본 원리니까 이 파괴되는 원리 한번 감상하시죠. 그 간단히 알아본 거니까요. 그냥 그림 보시고 그 잘 만들어진 쓰리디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